피부는 늙습니다. 다시 말해 피부세포는 늙습니다. 햇빛에 의한 손상, photoaging, 잦은 스트레스, 잘못된 식습관까지 이유는 다양하죠. 그런데 사실 더 정확히 말하면 이 모든 건 다 피부세포 속 텔로미어 때문이에요. 각 염색체 끝에서 반복되는 텔로미어의 길이가 점점 짧아지고 있기 때문이죠. 이 텔로미어는 신발끈 끝에 있는 코팅캡과 같아요. 이 코팅캡이 없으면 끈이 점점 풀어지듯이 텔로미어가 없으면 디엔에이 가닥이 풀어져 우리 세포 조직의 정상적인 성장 및 복구가 불가능해지는 것이랍니다. 그렇다면 세포 노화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텔로미어, 어떻게 지킬 수 있을까요? 정답은 바로 텔로머라아제란 효소에 있습니다. 텔로머라아제는 텔로미어의 길이를 유지시켜주고 짧아진 텔로미어를 복구해주죠. 이 텔로머라아제만 계속 생산된다면 세포 분열이 무제한하게 가능하며 영원히 깨끗하고 건강한 세포, 즉 새로운 피부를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. 디파이타임은 텔로머라아제의 생성을 돕는 물질, 탭을 연구 개발합니다. 텔로머라아제 생성을 방해하는 단백질을 제거하고 다시는 들러붙지 않도록 도와주는 탭으로 다양한 제품을 개발하고 있죠. 디파이타임의 화장품, 영양제로 아름다운 피부 및 건강을 지켜보세요. 오래오래 아름답고 생기있게 내일이 더 기대되는 이유, 디파이타임입니다. 아름다움은 젊다는 것, 젊음은 새로운 세포로부터 온다. 언리미티드 텔로미어만이 무제한의 젊음을 줄 수 있다. 디파이타임 언리미티드 Young and Fresh.